되겠죠. 조심해야 될 것은 이런 겁니다. 이렇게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올바르게 이야기하고 깨쳤어요. 어, 자아의 소유됨이 아니다, 깨달음은 해놓고는 또 은근히 자꾸 자아를 내세우고 <laughs> 체험을 내세우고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실제로 깨닫게 될 수 있다고 주장하는 많은 사람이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있죠. 나는 이제는 이것이 누군가가 세상을 향해 나는 숨을 쉴 줄 안다 라고 선포하는 것 같이 무의미하고 허망한 말이라는 것을 압니다. <laughs> 참으로 이게 점잖게 매우 질타를 하고 있는 거죠. 어, 욕을 하지 아니하고 욕을 하는 백 배의 효과로서 지금 무슨 깨달았다느니 체험을 했다느니 또 체험을 시켜준다느니 체험이 일어났다느니 하는 이런 해괴망측한 뭐 견성을 누구는 했고 견성을 누구는 못했고 뭐 이런 식의 또 무슨 이런 유튜브 강의를 통해 가지고 뭐 깨달음 체험을 누가 했느니 마느니 이런 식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참으로 이 세상 사람의 어리석음보다 더 어리석은 그런 어리석음의 모양은 있죠. 더 어리석은 모양을 나타내고 있다 이 말이에요. 이런 거죠. 마치 <clears throat> 내가 깨달았고 내가 깨달음 체험을 했다. 그리고 당신들도 기존 깨달음 체험과는 다른 진짜 깨달음 체험을 해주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면, 누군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나는 숨을 쉴 줄 안다 이렇게 마치 뭐 진리를 선포하듯이 선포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럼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 미쳤다 하겠죠. 아니, 숨을 쉴 줄 안다니, 숨을 쉬는 거는 자아가 생겨나기도 전부터 모든 사람이 그냥 하는 거죠. 심지어 식물도 숨을 쉽니다. 아, 이산화탄소를 흡입하고 산소를 뿜어내죠. 물론 밤낮은 다르지만.
<laughs> 그 식물도 하고 박테리아도 하고 바이러스도 하는 행위를 뭐 대단하다고 나 혼자 갑자기 벌떡 일어나가 갑자기 이제 이를 봤겠죠. 자기가 숨 쉬고 있는 걸 못 느끼다가 갑자기 의식했어요. 그러고 나서는 벌떡 일어나가 나는 숨 쉴 줄 안다. 미친놈이죠. 제발 누구는 체험을 했고 누구는 견성을 했는데 누구는 못했으니까 체험이 일어나게 해주고 실제로 이런 체험이 일어났다 이렇게 하는 것은 좀 지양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. 예. 그냥 침묵 속에서 깊은 이해, 이것이 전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혹은 그냥 자아는 어, 모든 걸 포기하고, 그것도 저절로 포기돼야죠. 예, 포기되어져서 그냥 이 스탠바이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는 것, 이것이 전부다 이 말이에요. 깨달음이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 자아가 깨달음을 발견하거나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얼마나 허망한 꿈속에 깨달음 놀이를 해나가고 있습니까? 도처에서 이러한 현상을 목격하게 되는 거죠. 나는 숨 쉴 줄 안다 선포하고 어떻게 하죠? 당신들도 숨 쉬는 방법을 알려주겠다. 당신들에게 숨 쉬는 방법을 알려주겠다. 이러면 또 그 말에 혹해요. 멀쩡하게 숨을 쉬고 있으면서 또 가서 숨 쉬는 방법을 억지로 배웁니다. 그러니까 평소에 잘 숨 쉬다가 오히려 막 숨이 어색하죠. 막 턱턱 막히고 이상합니다. 그러다가 병이 걸리죠. 나는 파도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도 파도, 파도가 되게 해주겠다. 다른 파도에게 그렇게 얘기하죠. 예. 무의미하고 허망하다.